와, 두 할아버지께서 달래를 무척 많이 캐시는 거. <clears throat> 낚시하는 사람도 많고 참 다들 달래 캐시는구만. 너 좀 가, 씨. 너는 고래같이 생겼다. 구름이. 하, 그럼 뭐냐. 씨.
어허. 에헤이. 일 저질렀네 또. 음, 일 저질렀잖아. 저질렀어요. 그랬어요. 되게 흐려. 쉬어. 음. 이렇게, 이렇게 좀, 아씨. 너 뭐 그러니? 이렇게. 오, 기차 간다. 무궁화호. 무궁화호. 바람 좋네. 근데 내 주머니에서는 왜 이렇게 이 소리가 나지? 뭐지? 아, 젠장. 그래. 너 어떻게 놔야 되는 거니? 내가. 아유, 모르겠다. 그 뒤로 가라. 아, 바람 좋네. 날파리가 들어오든 말든. 아. 심, 이따가는 세차도 좀 하고. 하...
이용. 리로 넘어가야지. 메시지. 어디 보자. 없다. 인간이 없다. 얘를 그러면 없네. 이걸 어떻게 보내지? 아. 근데 왜 얘가 왜 안 보이지? 아씨, 왜 기록이 안 남는 거야 도대체? 부르는 사람도 많네. 뭐야, 이쪽에 와 있어? 이제 미치겠다. 이리 오라 그럴까? 아, 나 참. 근데 왜 얘로는 안 되는 거야? 어, 어. 왜? 왜? 왜 여기서 더 이상이 안 되지? 아, 다리야. 다리 너무 아프다. 이쪽으로 넘어오라 그래야 되겠다.
그냥 갈까? 내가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쪽에 나는 차를 못 받쳐 놓으니까. 이쪽에는 차를 받칠 수가 없으니까 조금 있다가 한 차로 옮기려면, 한 차로 옮기려면, 아씨, 오늘 아, 다른 저녁 약속도 있는데 갑자기 연락 오면 어떡해. 음, 하나를 취소를 해야 되는 수밖에 없네. 우선은 내가 여기서 할 거는 아까 제 정리는 다 됐으니까. 어, 어, 내, 나와라 가제트 팔. 뭐지? 뭐지, 뭐지, 뭐지? 아, 아깝다. 올라가 볼까, 그러면? 아, 다리 아파. 으, 으, 빠져, 씨. 참. 아, 어디 보자. 가야 돼? 반대쪽으로 올라가야 되겠구나. 아, 참나. 와, 씨. 원래, 어우, 씨. 뇌가 그냥 압축기로 눌러지는 것 같네. 음. 어, 여기 낚시하시던 분들 철수했네? 이쪽 부분은? 철수, 철수, 철수. 빠밤. 음, 음, 음. 우후. 가자, 가자, 가자. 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 그래, 내가 지금 가고 있다. 내가 가야지. 이쪽에는 차를 장기간 받쳐놓을 수가 없으니까. 와우, 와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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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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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음, 우와, 시원 시원. 왕시원. 시원하다. 우후, 달려. 이제 문 좀 닫고. 오, 좋다. 시원 시원 시원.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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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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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후후후후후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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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여기 뭐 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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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만드나? 오, 저기 내려가는 길도 있어. 와, 이 물 위에다 뭐 만들려나 보다. 음, 와, 아저씨? 어, 큰 차 아저씨? 내 뒤에 왜 이렇게 빨리 따라오는겨, 도대체가. 큰 차 아저씨? 내 뒤에 너무 빨리 따라오는데. 아하, 하스, 음, 진짜. 음, 음, 음. 어, 너무 빨리 따라와. 어, 아저씨 저렇게 빨리 따라오면은 안 되는겨. 무서운겨. 어이씨. 아우. 예, 예, 예. 공원으로. 음, 음. 벚꽃씨는 언제 필까요? 하얘지기는 한 것 같은데 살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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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마디마디가 왜 다 이렇게 쑤시지 또? 어제 무리를 해서 그래. 그놈의 냉이가 눈에 띄고 해서 어제 무리를 했다고 온몸이 마디마디가 쑤시는 거고. 음, 잘난다 오리 새끼들. 잘나네 잘나네 잘나네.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잠깐만, 이건 무슨 소리지? 뭐에 부딪히는 소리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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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야구공. 야구공 길에 흘렸어요, 아저씨들. 오, 너는 무슨 꽃? 무슨 꽃이 이렇게 활짝 폈지? 빰빰빠밤빰빠빠빠빠. 봄처녀 재우시네. 새 옷을 입으셨네. 하얀 구름 너울 쓰고 진주 옷을 신으셨네. 꽃다발 가슴에 안고 니를 찾아오시는 분 봄처녀 재우시네. 새 옷을 입으셨네. 하얀 구름 너울 쓰고 진주 옷을 신으셨네. 꽃다발 가슴에 안고 자, 자, 싱, 라라라라라라라. 음, 오늘 밤, 내일 밤. 와우, 와우. 스윙. 슝슝슝슝슝슝. 방송은 방송은 여기까지. 시간은 여기까지. 시간 달리기는, 어, 뭐야, 여기? 어어, 어어. 요런, 요런, 요런. 이런, 이런, 이런. 어어. 오, 어떡하지? 오, 어떡하지? 아하하하. 아, 음, 음, 음. 뭐지? 뭐지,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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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까지.